네.
불렀거든요.
양청형 잡았습니다. 오케이.
감사합니다. 아, 나 지난번 촬영에 서러움을 오늘
와, 보자. 에게! 야.
이야, 잠깐만. 잠깐만. 오.
와, 감사합니다.
보세요, 보세요. Oh my god. 오. 카리스마 뿜뿜.
깜짝 깜짝.
오.
어, 대성.
쓰리 제로! 쓰리 제로 찍혔어요, 지금.
왜 하필 그때도 가십니까?
에, 아니, 여기 잠깐, 여기, 오.
오, 뜬다, 뜬다, 오, 깍지 뜬다, 깍지 뜬다.
이야.
깍지 뜬다. 이인우 조사님 히트.
어.
와, 기술 좀 뽑아냅니다. 야, 오.
어. 자, 저 선글라스, 선글라스 오전 안에 물에, 저 오전 안에, 저 선글라스 저 오전 안에 물에 빠질 것 같아요.
나도 로드 빼야 되겠다. 응.
모자에 있는 선글라스 저거.
어, 위험하다, 위험해. 오, 오. 오, 좋다. 아, 다시 찍어야 되겠다. 너무, 너무, 너무 영상 길다.
아. 어. 음. 음.
다 갑니까?
음. 음. 뭐, 뭐 보였는데, 쇼크리더 같은 거 보였는데.
자, 물 위로 올라왔습니다, 이제.
오, 오.
아, 느낌 있다. 천천히 하시면 됩니다. 와, 이런 건 즐겨야 돼. 와. 흑불이도 얼마큼 주셨어요? 아, 올라와서 고구라 안 보이네.
예. 제가 한 십오,
와, 방어! 방어! 방어다!
텐션 유지해요. 안 바뀐 것 같아요. 안 바뀐 것 같아요. 잠깐만요.
오케이. 엔딩도 중요하지만 옆에 여자분 낚시 방해 안 되게끔 하셔야 됩니다.
아,
네. 저기 잠깐만. 오, 잠깐만.
오.
저 드랙, 드랙 조절, 드랙, 드랙 조절 돼 있어요?
모르겠네, 이거 대열.
우와, 드, 드랙 풀리죠, 약간.
네.
대여하신 분들 저거 드랙 조절 안 돼 있으면 안 되는데. 음. 합사는 최근에 한번 가봐놨었거든요, 새거. 오케이. 오케이.
와,
방어다! 방어다!
음.
작은데.
음.
알방어?
에, 알방어인데, 알방어인데, 예. 드롭봉 되겠어요? 여자, 여자분 방해 안 되게끔. 예.
오늘 처음이세요, 선사. 너무 무리하게 시키면 안 돼요.
예? 예, 됐어요. 됐어요, 드롭. 제가, 예, 됐어요. 오. 오, 오, 왜 그래요? 잠깐만. 이거 보면 제가 주의 주는 게 이유가 있다니까요. 여자분들은요, 보통 보면 아무 잘못을 안 하거든요. 남, 남자분들이 보통, 항상 남자분들이 방해하거든요, 보면. 여자, 잠깐만요, 잠깐만요. 오, 잠깐만. 제가 지금 대여대로 잡는 거예요? 제가 대여대로 빠져, 컸나봐요. 와. 쪽. 자, 나양청. 어, 랜딩. 와, 엄청나십니다. 야, 사장님, 와, 매너 진짜 좋으시네요. 야, 약도, 약도 두 개나 먹어주시고. 야, 이거 카메라 앵글 그, 그, 거시기 할까봐 몸으로 피해, 몸도 피해주시고. 사장님, 호-, 그, 나중에 딴 데 가서 선장이 약 싫어서 하면 하나 더 먹어보라 했다 이런 거 말하고 다니시면 안 돼요? 그, 제가 드랙 소리 들으면요, 제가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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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걸 느끼거든요. 그, 제가 드랙 소리 들으면 제가, 예, 그, 제가 여자분 있어서 말을 좀 조심해야 돼가지고 제가,
어, 엉켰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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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엉켰어요? 잠깐만요. 절단 났네. 여자분 낚시 방해한 거예요, 지금?
응.
잠깐만요.
여기 놀고.
근데 도대체 뭐가 나오려고 그러는겨?
잠깐만요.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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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 사이에, 잠깐만요. 로, 로드, 예, 로드, 로드, 아, 거, 로드, 로드, 오, 와.
이거 틀,
됐어요, 됐어요. 오.
아, 감사합니다.
예.
아, 그래, 그래.
어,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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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뭐가 나오는지 궁금하다, 진짜.
우와!
안 보여.
아야!
밑에서? 아니, 조금도 아직 안 나왔어.
오늘, 오늘 포인트 중에서요, 베이트는 제일 완벽했어요. 바닥에 깔치 베이트로 보이는 게 꽉 차 있었어요, 바닥에.
아, 안 돼. 안 돼, 안 돼.
아우.
아니, 도대체 뭐길래 그래.
와, 참, 참.
우리 너무 뿌리는 거 아니야?
예.
참치인가?
예.
아니, 어디 형태가 안 보여.
오.
뭐 이제 다 올라갑니까?
예.
이거 고기 잡으면 반 나눠야 돼. 나 낚시 못하겠어.
예. 남자분 머리 주면 돼요. 머리랑 대, 대창 좀.
와, 뭐지?
대창 좀. 어두, 어두일미 몰라요, 어두일미?
야, 왜 얼굴이 안 보여? 광장하고.
와, 버틴다, 버티, 버티기 안 돼, 버티기.
아니, 참치 같은데.
어디?
예.
참치, 참치.
어.
버텨?
야, 근데 장비는 딱 맞게 잘 세팅돼 있다, 와.
어, 저기 있대.
어?
요거, 뒤에도 히트.
이야, 뒤에, 뒤에.
너, 너, 조심, 조심, 조심.
잠깐만, 뒤에도 뻑뻑하노. 뒤에 겁나 뻑뻑한데, 뭐지, 저거는?
팀장님 고기 잡을 수 있게 해주세요.
저 포인트 보이나? 아니, 가보면 차고 나가고, 가보면 차고 나가고.
예, 예.